오늘의 기도. 이 세상 나그네 길을 지나는 순례자, 인생의 거친 들에서 하룻밤 머물고 천국의 순례자 본향을 향하여 본향을 향하네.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오늘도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며 나아갑니다. 돌아갈 본향이 있는 나그네로 살아가게 하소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하늘의 성이 약속이자 영원한 본향임을 알고 이 땅에서의 삶을 하나님 앞에서 부끄럼 없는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도와주소서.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삶을 말씀의 권능으로 빚어주시길 간구합니다. 내놓으라, 포기하라, 맡기라, 요구하시는 대로 믿고 순종하게 하소서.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게 하셨습니다. 믿음의 사람 이삭과 야곱과 요셉을 통하여 죽음이 끝이 아닌 하나님 약속의 새로운 시작임을 알게 하셨습니다. 죽음 이후에 성취될 약속을 실상으로 바라보게 하셨습니다. 이 한날도 약속의 말씀 붙잡는 믿음과 소망의 걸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생명의 근원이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이 땅은 잠시 머무는 길목일 뿐임을 알게 하셨습니다. 먼저 하늘에 올라가신 그리스도를 따라 하늘 본향으로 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결국 나그네임을 알게 하심 감사합니다. 하늘의 본향을 생각하며 우리의 생이 나그네의 순례 여정이 되게 하소서. 죽음은 그 본향으로 가는 길 끝에 있는 관문인 것을 깨닫습니다.
이 세상 지나는 동안에 괴로움이 심하나 그 괴로움 인하여 천국 보이고 기쁜 찬송 주 예수님 은혜로 이끄십니다. 몸을 들여 믿음의 길 열어주신 우리 주님 생각하며 오늘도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사 믿음의 경주에 인내로서 승리하는 주님의 백성들 되게 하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생명강 맑은 물가에 백화가 피고 흰 옷을 입은 천사, 흰 옷을 입은 천사, 찬송가 부를 때에, 찬송가 부를 때에 영광스러운 면류관을 받아 쓰겠네.
아멘.